이월 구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의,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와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끈, 끈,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안식일에 이삭을 자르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는데 배고픔 때문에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어 이삭을 잘라 비벼 먹었습니다. 제자들은 분명 뭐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낫이나 뭐 주머니, 칼이나 뭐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적은 양의 손으로 직접 따서 비벼서 먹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타인의 곡식 밭에 들어가서 이 같은 방법으로 곡식의 이삭을 따먹는 행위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도 어, 절도죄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런 행위에 대해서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금하는 것은 낫을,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대량으로 베어가는 것, 그것이 진짜 진정한 절도죠. 범죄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 이 절에 바라보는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따져묻죠. 당신의 제자들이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습니다 라고 고발하듯 잘 걸렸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어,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자기식대로 해석합니다. 이 율법의 내용은 몇 가지 되지 않는데 그 율법의 율법을 만들어서 또 유전을 시켜서 약 이만 가지의 율법을 만들어서 그들끼리 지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안식일에도 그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넘어서 서른아홉 가지나 되는 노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규정이, 할라카라는 규정이 있다고 하면, 이 규정에 의하면 손으로 이삭을 자르는 행위, 손으로 비빈 행위, 타작금지를 위반한 것이고, 이 율법, 이 바리새인들의 주장하는 바예요. 이삭 껍데기를 또 이 이삭이 그냥 있습니까? 발라내야 되잖아요. 손으로 비벼야 되죠. 그리고 비비고 나서 뭐 해야 돼요? 그 알갱이를 걸러내려면 불어야 되잖아요. 그걸 뭐라고 <laughs> 이야기하냐? 키질 금지 규정을 위반하는 행위로 간주되어 이 키질 행위, 이걸 금지, 키질 행위는 이 키질 행위 자체는 노동이기 때문에 금지. 이거 입으로 바람 부는 것까지는 키질 행위이기 때문에 노동을 한 것이다 라고 말도 안 되는 인위적인 그 유전을 절대적인 진리로 착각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사람을 위한 어, 진정한 그 의미의 본질을 상실한 채 그냥 그 율법 자체를 절대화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행위를 규정 위반 행위, 흠잡을 기회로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첫 번째로 안식일의 근본 정신이 무엇이냐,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요. 이 본문은 다윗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갔을 때 도망자 신분이 뭐 어디 가서 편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추격대와 또 사울의 그 권력을 또 함께하는 사역 측근들 피해서 또 도망 다니고, 그 시장한 배를 움켜잡고 들어갔을 때 하나님 그 제사장이 음식을 그냥 베풀어 주었던 그 장면, 이걸 얘기하시는 것이죠. 진설병을 먹었을 때에도 안식일에, 그리고 제사장들이, 제사장들도 안식일에 성전 안에서 규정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다, 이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그 놉 땅의 제사장 아히멜렉의 먹을 것을 요청한 사건, 근데 그 내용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한 성전 안에서 제사장들이 율법을 범하는 것, 자, 이 두 가지 그 자체는 바리새인들도 납득할 수밖에 없는 규정이라는 것이죠. 결국 그 근원적인 배고픔, 그 배고픔과 힘듦도 인정해주고, 다윗의 배고픔, 힘듦, 그리고 또한 진정한 의미에서의 그 안식일의 의미에 대해서 예수님이 예를 들어서 선례에 그들이 존경하는 다윗, 그리고 너희들 성전 안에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안식일 자체의 규례보다 안식일이 주신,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너희들은 그것을 왜곡하고 있다. 안식일은요, 사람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이유는 육 일 동안 땀 흘려 일하고 하루 쉬는 쉼과 휴식을 주시기 위한 그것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한, 사람을 위한 안식이라는 것이죠. 주일은 쉼의 시간입니다. 휴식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친히 쉼과 휴식을 주야, 주시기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을 종교의 도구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을 자신들을 위해서, 자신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들을 더 존귀한 자로 보이기 위해서 사랑은 없고 형식만, 율법만 남아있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사람에 대한 고통, 사람이 겪는 배고픔, 사람이 겪는 인생의 고달픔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오직 자신의 그 숨겨진 욕망, 교만함, 탐욕, 높아지고 싶은 그 욕망, 존귀해지고 싶은 그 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달라, 나는 주의 종이야 하는 그 교만한 영적인 그런 왜곡된 모습들이 결국 예배와 율법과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그런 방법들을 형식과 그냥 형식주의, 율법만 남게, 법과 규정만 남게 해버렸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이런 모습을 가지지, 그 규칙, 전통이 전해져 내려오는 유전, 그것이 교회의 전통, 교회의 뭐 이제까지 이것이 진정한 주님의 사랑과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생각해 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것에 너무 매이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사랑이 없고 인애가 없고 자비가 없고 오직 제사와 오직 율법과 오직 형식만 강조하는 그들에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분명 구약시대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이 알았다면 그렇게까지 그들이 망가지지는 않았겠지요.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에 대한 바른 관점에 대하여 계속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좀 돌이켜라. 구 절 십 절을 보겠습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회당에 들어가서 손 마른 사람을 고치려고 하십니다. 그날이 안식일이었고, 그런데 눈을 시뻘겋게 뜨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하고 고발하려고, 바리새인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아, 여기 또 바리새인 십사 절에 나와 있네. 아마 바리새인들과 그 바리새인들이 옳다라고 추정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예수님을 향해 시험하는, 오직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을 하게 하기 위해서 불만을 품고 이미 악에 가득 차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들의 질문에 대하여, 그들의 함정에 대하여 십일 절, 십이 절을 말씀하시죠. 안식일에 사람이 생명의 위협에 빠지는 구덩이에 빠졌다면 안식일에 그냥 죽게 내버려 둬야 되냐? 구출을 끌어내야 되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을 때 건져내는데, 사람이 죽을 위험에 빠져 있는데 그들을 구출하는 것이 틀린 것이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십삼 절에 그들을 회복하게 하고 환우를 병든 자들, 근데 십사 절을 말씀해 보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형식과 내 생각이 옳다라는 고집과 아집과 탐욕과 교만이 결국은 눈앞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도 들리지 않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 들리지 않고 눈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손 마른 자의 손이 회복되는 그 눈으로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기적 속에서도 그의 마음 가운데는 분노와 살의와 살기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이 완악함, 형식주의, 교만함을 가지고 살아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지, 우리가 그런 바리새인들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아니한지 회개하고 진정한 안식의 의미, 예수님께서 내게로 오라, 내 안에서 쉬라, 이렇게 또 내게 배우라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함. 이 안식은 어떤 안식입니까? 영혼의 안식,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염두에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안식, 우리 몸이 변화하여 영광스럽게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그 영원한 안식을 오늘도 한 주간도 누리는 하루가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안식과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완악하고 교만하고 형식주의에 물든 우리의 영혼을 주여 회개하오니 돌이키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과 같지 않게 하시고 정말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의 본질을 느끼고 깨닫고 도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